네, 안녕하세요. 싱어송라이터 진솔입니다. 오늘 이렇게 오랑스테이지 무대에서 노래할 수 있게 되어서 기분이 너무너무 좋네요. 오늘 제가 들려드릴 곡은 총 4곡인데 첫 번째 들려드릴 곡은 제 자작곡인 버스라는 곡이에요. 제가 이 곡을 쓸 때에 되게 되게 바빴는데 버스를 타고 가다가 창밖으로 보이는 벚꽃들을 보면서 아, 너무 가고 싶었는데 일이 많아서 가지 못했던 그런 적이 있었어요. 근데 그 당시에 이 버스를 운전해 주시는 기사님께서 이 버스를 마음대로 진짜 좋은 여행지로 데려가 줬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담아서 버스 안에서 곡을 썼습니다. 여러분이 이 곡을 들어주실 때 여행하는 기분으로 들어주셨으면 좋겠네요. 네, 곡 들려드릴게요. 할 일은 많고 할 맘은 없는 그런 날, 유난히 떠나고 싶은 날, 갈 곳은 딱히 부를 사람도 딱히 없지만 아무 버스에나 올라타 살랑살랑 볼을 스치는 봄꽃 바람, 괜히 저릿한 손만 꽉 쥐어보죠. 내 맘 흩날리지 않게 이대로 달리고 달리다 보면 나도 모르게 옅은 잠이 들겠죠. 따스한 햇살에 내 고개가 닿으면 나 좋은 꿈을 꿀 거예요. 소란스레 나를 깨우는 진동에 괜히 조용했던 내 맘이 떨리죠. 그대도 알고 있나요? 그대와 함께 떠나는 거라면 더 바랄 게 없죠. 난 이뤄질 수 없는 꿈이라도 날 설레게 하는 걸. 달리고 달리다 보면 나도 모르게 옅은 잠이 들겠죠. 숱한 달빛이 내 손끝에 닿으면 나 좋은 꿈을 꿀 거예요. 달리고 달리다 보면 나도 모르게 깊은 잠이 들겠죠. 그대 어깨에 내 고개가 닿으면 나 좋은 꿈을 꿀 거예요. 그대 손이 내 손에 닿으면 깨지 않는 꿈을 꿀 거예요. 네, 감사합니다. 네, 두 번째 들려드릴 곡은 물음표라는 곡입니다. 제 자작곡인데요. 이 곡을 쓸 당시에는 제가 약간 이제 제 노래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항상 하시는 말씀이 제가 약간 교통수단 세계관이 있어요. <laughs> 앞에 곡은 버스에서 썼고 두 번째 곡은 지하철에서 썼습니다. 친구들 만나고 집에 돌아가는 지하철 안에서 되게 마음이 아팠어요. 왜냐하면 친구들이 저보다 다 너무 잘 나가고 같이 학교 다니고 막 재밌게 지냈던 친구들이 어느 순간에 저보다 훨씬 앞서가는 모습을 보면서 그 자리에서 되게 축하해주고 막 같이 좋아해주고 기뻐해주지만 제 속은 그렇지 못하더라고요. 근데 그랬던 감정들이 지하철 안에서 막 터졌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때 핸드폰 메모장에다가 가사를 막 써내려갔어요. 그래서 그 곡을 집에 돌아와서 그대로 곡으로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제목이 물음표인데 이 곡은 계속 물음을 던져요. 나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? 나 지금 어디 서 있는 걸까? 사실 어떤 결론을 내지는 못하지만 계속 끊임없이 물음을 던지는 내용의 곡이라서 제목을 물음표로 지어봤습니다. 이 곡이 많은 분들에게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들려드릴게요. 나보다 잘 나가는 친구들 만나고 집에 돌아가는 지하철 안 차창에 비친 내 모습 사실 예쁜 구석은 없어. 뭐가 될지는 몰라, 뭐가 맞는지도 몰라. 그래서 이런 내가 나는 안쓰럽기도 해. 가는 길을 모르고 어디로 가야 할지조차 모르는 아이처럼 나 언제까지 꿈속에 살까? 이 세상 어디에서 나 서 있는 걸까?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? 조금은 다른 낯선 곳이라도. 괜찮은 척 잘 살고 있는 척 그렇게 있다 왔지만 아슬아슬한 내 마음 사실 성한 구석 하나 없어. 뭐가 될지는 몰라, 뭐가 맞는지도 몰라. 그래서 이런 내가 자랑스럽기도 해. 가는 길을 모르고 어디로 가야 할지조차 모르는 어린 아이처럼 나 언제까지 꿈속에 살까? 이 세상 어디에서 나 서 있는 걸까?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? 나 언제까지 꿈속에 살까? 이 세상 어디에서 나 서 있는 걸까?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? 나 무엇 위에 사는 걸까? 왜 내게만 감춰졌던 세상 조금은 다른 낯선 곳이라도, 조금은 다른 낯선 곳이라도, 조금은 다른 낯선 곳이라도 갈래.
네, 감사합니다. 물음표였습니다. 세 번째 들려드릴 곡은 커버곡이에요. 다들 영화 소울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그 소울 영화를 되게 재밌게 봤어요. 특히 그 소울 영화 OST를 되게 좋아하는데 그 OST 중에 가수 이적 씨와 재즈 피아니스트 윤석철 씨가 함께 작업한 쉼표라는 곡이 있습니다. 방금 제가 불러드렸던 물음표 제 곡은 꿈을 향해서 나 그래도 꿈을 향해 막 달려갈래 하고 이야기를 하는 곡인데 이 쉼표 같은 경우에는 꿈을 향해 막 달려가는 것도 좋지만 우리가 때로는 잠깐 쉬어가는 것도 필요해. 잠깐 쉬고 하늘을 바라보고 어떤 여유를 갖는 것도 되게 중요해 하고 이야기를 해주는 곡이에요. 그래서 이번 곡은 들으시면서 여러분들이 좀 위안이 되고 쉼을 가질 수 있는 노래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쉼표 들려드릴게요. 바람은 어디서 오는지 생각해 본 적 있나요? 잎새가 떨어지는 걸 눈여겨본 적은 언제였죠? 시간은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흘러가는지 도무지 모르겠어요. 당신은 어떤가요? 어쩌면 헛된 걸 쫓듯이 허겁지겁 달려온 그날들은 어찌나 그리도 허무하게 흩어져 버렸는지. 난 이제 높다란 나무 밑 벤치 위에 앉아 하늘만 바라봐요. 말없이 한참을 안아줄 이토록 따뜻한 햇볕 아래 꿈꾼다는 건 좋은 거라 그렇게 얘기들 하죠. 하지만 부디 잠깐만 날 내버려둬줘요. 어쩌면 헛된 걸 쫓듯이 허겁지겁 달려온 그날들은 어찌나 그리도 허무하게 흩어져 버렸는지. 난 이제 높다란 나무 밑 벤치 위에 앉아 하늘만 바라봐요. 말없이 한참을 안아줄 이토록 따뜻한 햇볕 아래 꿈꾼다는 건 좋은 거라 그렇게 얘기들 하죠. 하지만 부디 잠깐만 날 내버려둬줘요. 날 내버려둬줘요. 네, 감사합니다. 쉼표였습니다. 네, 마지막 곡으로 들려드릴 곡은 제 자작곡인데요. 제가 가장 처음 음원으로 발매했던 곡이고 제목은 겁이나입니다. 사람들이 사랑하는 방식에는 여러 가지 방식이 있지만 설레이는 사랑을 추구하는 사람이 있는가 반면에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익숙한 사랑을 추구하는 사람도 있는 것 같아요. 이 곡은 오래된 커플에 관한 이야기고요. 서로 다른 방식의 사랑을 했던 두 남녀가 하는 이야기를 담고 있는 곡입니다. 마지막 곡으로 저는 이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겁이나 들려드릴게요.
설레이는 사랑이 좋다던 너에게 난 익숙한 사랑이 더 좋다고. 익숙해지면 멀어진다던 너에게 언제까지나 설레일 수는 없다고. 그래 그랬나 봐. 그렇게 멀어진 거였나 봐. 난 익숙해져 버렸나 봐. 그래 그랬나 봐. 그렇게 멀어졌나 봐. 난 이렇게 또 말을 해. 화가 나면 말이 없어지는 습관도 바보라 부르던 내가 싫어하던 말투도 고치지 말라고. 오랜 시간 너를 알아온 만큼 내게서 널 빼내는 게 난 겁이 나. 자꾸 눈물이 나. 그래 그랬나 봐. 그렇게 또 멀어졌나 봐. 우린 익숙해져 버렸나 봐. 그래 그랬나 봐. 그렇게 넌 또 가나 봐. 난 이렇게 또 말을 해. 화가 나면 말이 없어지는 습관도 바보라 부르던 내가 싫어하던 말투도 고치지 말라고. 오랜 시간 너를 알아온 만큼 내게서 널 빼내는 게 난 겁이 나. 자꾸 눈물이 나. 사랑한다는 그 무의미한 말들도 숨겨온 내 마음 꺼낼 수 없는데 그리움 하나로 바라보다 너에게 하는 말, 화가 나면 말이 없어지는 습관도 바보라 부르던 내가 싫어하던 말투도 고치지 말라고. 오랜 시간 너를 알아온 만큼 내게서 널 빼내는 게 난 겁이 나. 자꾸 눈물이 나. 네, 감사합니다.